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오전에 뉴스를 보니까 김웅 국회의원실이 압수수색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공수처가 법원에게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압수수색을 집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검찰 고발 사주 논란과 관련해서 공수처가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장을 접수하고 이제 수사를 진행하면서 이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서로 김웅 의원과 그 제보자라고 하는 사람들 간에도 서로 이제 이게 말이 엇갈리고요. 일단은 이게 사실관계가 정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지금 이 의혹, 이 논란을 더 어떻게 보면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어제 어느 언론 보도를 보면 이 제보자를 자처하는 사람이 언론과 인터뷰에서 김웅 의원이 고발장을 검찰에 접수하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국민의힘 당 조직에 전달하라고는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또 이렇게 진술을 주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김웅 의원하고의 말과도 좀 맞지가 않고요. 그다음에 이게 관련된 사람들 간에서도 이렇게 좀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데, 이게 참 어떻게 수사 결과 또 대검 감찰부에서는 또 감찰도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이게 어떻게 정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의혹에서 또 하나 중요한 또 논란 내지는 또 쟁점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이게 그 제보자, 그러니까 이 의혹 관련 자료를 최초 뉴스버스 인터넷 언론 매체에 전달한, 제보한 그 제보자가 며칠 후에 며칠 전에 대검 감찰부에 공익신고를 한 사안과 관련해서, 그리고 대검 감찰부는 공익신고자가 맞다라고 이렇게 밝힌 사실과 관련해서 이거 공익신고자 보호법상 이게 과연 맞느냐, 이거에 대한 지금 논란이 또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법조계에서는 또 이거는 공익신고자 보호법상 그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제보자는 공익신고자가 아니다라고 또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또 일부 언론에서도 이 점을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제가 이게 이제 이 관련한 문화일보 그 기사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이것이 검찰이 이례적으로 공익신고자로 빠르게 지정한 것을 두고 법조계 안팎에서 여러 의구심이 나오고 있다. 실제 제보자는 검찰에 최근 공익신고서를 내면서 고발장 등 당시 김웅 국민의힘 의원과 메시지를 주고받은 휴대전화 등을 함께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예, 갑자기 저거 되네요. 예. 자, 이제 논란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 제10조의 공익신고의 내용이 언론 매체 등을 통하여 공개된 내용에 해당하고 공개된 내용 외에 새로운 증거가 없는 경우 이것은 조사를 하지 아니하고 중단하고 끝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권경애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러한 부정한 목적으로 제보한 후에 언론에 제보한 후에 자신의 신분을 숨기기 위해 권익위에 공익신고를 했다면 공익신고자가 되는 거 아닌가라면서 안 된다라고 하는 취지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제보자가 먼저 뉴스버스에 언론에 제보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대검 감찰부에 공익신고를 했는데 제가 조금 전에 그 언론 기사에 보여드린 것처럼 공익신고자 보호법 그 10조에는 그 공익신고 내용이 이미 언론 매체를 통해서 공개된 내용인 경우에는 공익신고가 공익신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보자가 먼저 뭐 대검이라든가 또는 국민권익위원회에 이것을 제보를 했으면 모르는데 먼저 언론에 공개하고 그 내용을 그대로 대검에 신고를 했으니까 공익신고자가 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일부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도 처음에는 그것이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한번 리서치를 해봤습니다. 이 국민권익위원회 실무와 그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펴낸 공익신고자 처리 업무 매뉴얼 실무서가 있거든요. 거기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또 관련 혹시 판례가, 법원 판례가 없는가라고 한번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관련된 내용이 있더라고요. 관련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일단은 이 제보자는 일단은 이 공익신고자 보호법상의 공익신고자, 공익신고인은 맞는다라는 이제 그 판단을 했습니다. 그 판단 근거는 일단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펴낸 그 공익신고자 처리 그 업무 매뉴얼에 의하면 일단 공익신고가 신고서가 접수되면 일단 공익신고의 효력이 발생을 하고요. 그 효력이 발생과 동시에 생기는 제1의 그 효과는 그 공익신고인의 신분 비밀이 보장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공익신고인의 어떤 신원을 공개할 수 없고요. 또 그 신원을 추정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항들을 또 밝힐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단은 형식적으로는 공익신고가 되면 그 신분 비밀은 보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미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그대로 신고한 경우가 문제인데, 국민권익위원회 실무서나 그 다음에 그 유사한 사건의 서울행정법원 판례를 보니까 그 조항의 의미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언론에 제보한 내용을 그대로 수사기관 등에 신고한 경우에 해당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A라는 사람이 언론에 제보를 해서 그 공개된 내용을 B라는 사람이 수사기관 등에 공익 신고한 경우에 그 경우에는 그 B라는 사람은 공익신고자의 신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경우는 공익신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동일한 인물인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에는 공익 신고가 접수가 되고 조사가 진행될 수 있다는 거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공익신고인 지위는 맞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이미 언론에 제보를 해서 그것이 공개된 경우에 그 A라는 사람이 다시 수사기관 등에 제보, 즉 공익신고하면 그 A는 공익신고인은 일단은 공익신고서가 접수되면 일단은 그 신분 비밀은 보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러한 국민권익위원회 실무와 그 다음에 유사한 행정법원 판례에 의하면 지금 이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제보자는 일단은 공익신고자가 대검감찰부에 접수가 된 이상은 일단은 공익신고인의 지위는 갖는다. 다만 그 사람이 정말로 그 신고한 내용이 진실인지, 그리고 또 그것이 그 혐의, 거기서 드러난 혐의가 사실인지 여부는 그것은 조사 또는 수사기관의 수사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조사 내지 수사 결과 그 혐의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그것으로 종결이 되면 그 제보자는 공익신고자, 공익신고인의 또 지위를 이제 상실하게 되는 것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조사 내지 수사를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뭐 일부에서 이 제보자의 어떤 그 제보의 어떤 목적이나 의도를 두고 많은 논란이 있는데, 그리고 또 그 목적 의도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죠. 그 목적 의도가 뭐 어떤 자기 사적인 이익을 도모한다고 해서 그 공익신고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그 점도 조사 내지 수사를 통해서 또 알려질 수는 있겠죠. 그래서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만약에 이제 그 신고 내용이, 제보 내용이 사실이 아니거나 또는 이것이 이제 과장 왜곡됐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 사람의 목적이 순수하게 어떤 공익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면 그 사람은 결국은 공익 신고인이 아니라 공작 신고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것이 이제 키포인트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제보자가 공익신고인이 맞느냐 아니냐에 대해서 관련 실무와 법원 판례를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